그 연말에 한 그 씨발 그 말도 안 되는 개 쓰레기 같은 만 개씩인가 뭐 몇 개씩 주는 게 바생역전이 아니라 진짜 이게 바생역전입니다 진짜. 아 지금 어, 어깨가 지금 담 걸릴 것 같아서 팔굽혀펴기 좀 하겠습니다.
일 트만에 뜬다 이거 시오 또또또또또또또또 키키키을 분노의 팔구 팔십팔 님 근데 뭔가 느낌이 좋아요.
예, 여태까지 할 때마다 느낌은 항상 좋았습니다.
박도희 무조건 첫 회에 뜬다.
예. 재물부터 하나 바칠까요?
이십구 그재물이 뜰 것 같은데 걍 가시는 게
갑니다. 오케이. 장터 십 다시 십칠.
십이인데 촉진을
그냥 다 꼬라 박으려고요. 예. 미련이 없습니다.
넌 이미 떠있다. 가즈아.
연속으로는 안 하려고요.
가슴이 떨리.
예, 오 분에서 십 분 텀으로 할까 합니다. 그래서
연속까지 할 필요가 있습니까? 이미 원투인데 키읔. 오엔. 안정제가 팔십팔 개 있네. 얼마나 떨리면 푸시업 몇 번 하시오.
뭐요?
십이 퍼 디그드드드드 티으디그드.
갑니다. 야, 십이 퍼센트라서 말도 안 되긴 하는데
십삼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씨발 남들은 다 뜬다던데.
팔십팔 퍼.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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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하얀 호랑이. 가즈아. 이십구 떴다. 이십구 치치치치치치치치 에이 슈드 아이 티 후가 니마 와 오 와 키키키키으 제이씨씨씨씨씨씨케이 이십구 축하해요 히히으 와하하하하하하 빨리 오케이 외쳐.
아, 고! 아, 됐다, 씨. 와. 감사합니다, 진짜. 예, 이군님, 박도희님, 아, 진짜 박도희님, 장터, 장터 추천 박도희님, 채널 추천 박도희님, 미리 축하해주신 이군님, 아, 감사합니다.
배 아프네.